제 전남친은 진짜 이상한 애였습니다.
이번에 우리 부모님이 사업이 잘 돼서 집을 또 하나 샀거든.
응.
근데 그 집값이 엄청 올랐어. 봐봐.
우와, 부모님 대단하시다. 좋겠다, 부모님이 부자라서.
<laughs> 뭘 이 정도 가지고. 나도 부모님을 본받아서 꼭 부자가 될 거야.
제 남자친구는 줄곧 저에게 이런 식으로 자랑을 했습니다. 본인이 살고 있는 집의 집값이 올랐다느니, 부모님이 갖고 있는 집이 몇 채나 된다느니. 그리고 그런 부모님의 기대에 보답하기 위해 본인도 열심히 투자 공부를 해서 부자가 될 거라고. 그런 분야 공부에 관심이 많았어요. 전 그런 남친이 진심으로 멋있어 보였어요. 어린 나이지만 벌써부터 진지하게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게 왠지 어른스러워 보였죠. 근데 짜증났던 게,
음, 여긴 내 생각보다 집값이 더 미개하네.
응? 여기도 너희 부모님이 산 집이야?
<laughs> 뭐? 야, 장난하지 마. 이딴 집을 왜 사? <laughs>
아, 그래? 미안.
이런 가치 없는 집에 살아야 한다니 서민의 삶이란 참 비참하구나.
야, 말을 뭐 그렇게 해.
땡땡 빌라처럼 싼 집에 사는 사람들은 대체 무슨 생각일까? 뭐 생각이란 걸 하고 사는 걸까?
에? 음. 야, 수성이 듣잖아. 수성이 거기 사는데.
어? 들으라고 하는 말이야. 들으라고. 이렇게 팩트 폭력을 들어야 정신 차리지.
진석아, 말이 좀 심해.
글쎄.
진석이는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진심으로 모르겠다는 눈치였고, 지가 심심할 때마다 애들 사는 집 집값 얘기를 했죠. 심지어 제가 사는 집의 집값도 어플로 보고 있었죠.
그래도 내 여친인데 내 수준에 맞아야 하잖아. 한번 보고 있었지. 아, 근데 너희 집 집값도 요새 좀 그렇다. 왜 이렇게 안 오르냐? 이쪽 동네가 전체적으로 좀 하락세인 것 같기도 하고.
전 결국 진석이랑 헤어졌어요. 더 이상 못 참겠더라고요. 근데 진석이랑 헤어지고 얼마 안 됐을 때
황진석이 이반이라고 들었는데, 야, 황진석 있지? 어디냐?
뭐야? 무슨 일이야?
어, 나, 난데 왜?
전 그때 친구랑 놀고 있었는데 한순간 교실이 싸해졌죠. 무섭게 생긴 애들이 갑자기 우리 반에 왜 쳐들어와서 난리지? 몇몇 애들이 웅성거리고 황진석도 쭈뼛거리고 별 말을 못하고 있는데,
그냥 한번 보러 왔는데 <laughs> 뭐야, 아, 완전 찐따처럼 생겼네. 근데 그렇게 집에 잘 산다면서? <laughs> 아, 그럼 나중에 또 보자.
그리고 그날 방과 후 구석에 애들이 좀 몰려있어서 봤더니 아까 우리 반에 왔던 남자의 일행이랑 황진석이 있었어요.
너네 집이 그렇게 부자면 나한테도 좀 꿔주면 안 돼? 내가 금방 갚을게.
에, 에이, 그건 안 되지.
난 진심인데? 왜? 나 못 믿어? 돈 좀 달라고. 누나가 그러던데? 돈 많다고?
아니,
반에서 맨날 돈 자랑한다며? 그렇게 돈이 많은데 나 같은 불쌍한 사람 좀 도와달라고.
그게...
알고 보니 그 불량해 보인 애는 저보다 한 학년 아래였고 일진이라고 다들 피하는 애였어요. 근데 우리 반의 수정이가 걔 친누나였죠. 반에선 얌전하고 그냥 공부만 하는 애여서 잘 몰랐는데 아는 애들은 다 알고 있더라고요. 정말 만화 같은 남매예요. 걔가 수정이한테도 나댈 때부터 저런 일 생길 것 같았어. 그러게 적당히 나댔어야지. 전날 이후로도 그 일진 남자애는 가끔씩 진석이에게 왔고 진석이는 예전처럼 나대는 일이 없어졌습니다.
오늘 사연은 집값 가지고 나대는 전남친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. 여러분 주변에도 혹시 저런 친구가 있나요?